안녕하세요. 지금 계란 2개, 열라면, 신라면, 열라면 엮어서 계란 2개 하고 봐볼까요? 잘 익었는가? 계란도 다 익었네. 보니까 익었죠, 이렇게. 그러니까 맛은 그렇게 어떻게 그렇게 맛이 크게 없더라도 계란에는 익힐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뜰 때. 열라면은 전자레인지 가능하거든요. 2분. 한번 먹어볼까요? 먼저 계란 한번 먹어볼게요. 계란 노란자 한번 먹어볼까요? 그냥 귀찮을 때 이렇게 계란 편의점에서는 못 먹잖아. 계란 넣어서 집에서는 먹을 수가 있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는가? 아, 뜨거워. 저는 원래 2분인데 2분 30초 정도 돌렸어요. 계란 두 개 넣어서. 계란 맛있네요. 잘 익은 삶은 계란 같이 맛있게 됐네요. 스프가 계란에 들어가서 맛있네요, 이거. 국물도 노란자가 퍼져가지고 맛있네, 국물도. 맛있다. 면 한번 먹어볼까, 면? 면 위에는 조금 덜 익었네요. 안에는 안 익었네요. 이거 계란 넣으니까 국물이 별로 없네요. 국물 조금 더 넣어야겠네요. 계란 넣을 때는. 그죠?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그래도 상당히 맛있네요. 열라면 이거 계란 2개 넣어서 먹으니까. 계란이 퍼져버리네요. 전자레인지가 뜨거우니까.
물이나 한 점 먹어볼까요? 물? 아이고, 뜨거우니까. 시원한 물 있거든요. 물도 한 잔 먹어볼게요. 음. 아, 맛있다. 그냥 간단하게 먹을 때는 먹을만 하네, 이거. 음. 계란 두 개 넣으니까 양이 상당히 많네요. 음. 국물 매운맛이 많이 사라지네요. 계란을 두 개 넣으니까. 그래도 맛있네요. 음, 거다 먹었네요. 오늘은 열라면하고 계란 두 개 먹어봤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